여기 담시장에 착한 할아버지 가게를 찾고 있는데,
아, 지영아, 여기다 백사십오. 어.
요 시장 중간쯤 오면은 여기 뻥 뚫린 광장이 있어요. 광장. 이렇게 뻥 뚫린, 가운데 뻥 뚫린 데가 있는데 양쪽에 계단을 갈 수 있게 돼 있는데, 이쪽 요 가게들 지나서 요 계단으로 올라서 여기도 한참 한 헤매다가 찾았는데, 이렇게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저 끝에 Trung Centex 이 가게.
여기는
이 집인데 음, 옷 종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네요.
맞을 것 같지 않아? 바지?
오케이, 가자.